아, 내 눈!
한 개 또.
똥망치들 진짜.
그런데 말입니다.
어, 무기 나왔어요. 어, 좀가바르. 어, 전멸.
매주 나오는 것 같은데.
어, 전멸 나왔어.
다들 준비하시고. 제국의 퀴라지무기. 저 이거 안 나오는 거 알죠? 귀한 거예요. 만, 만 오천. 작정하셨구나. 사리님 이만. 뭐야. 샛별초롱이 이만 천. 부자시구나. 두 분 장난 아니네. 사리님 이만 오천 카운트 할게요. 어우, 축하, 축하. 또 중요한 템 나왔어요. 준비하시고. 좀가바르. <laughs> 골카님 칠천칠백오십. 뭐죠? 전재산 질르신 것 같은데? 전재산을 너무 자세하게. 아이 선생님 이만 육천, 큐티데빌님 삼만. 아, 역시.
아, 역시 부산.
진짜.
어? 네, 나왔다. <laughs> 삼만 천이 나오네.
없는 눈님 삼만 천. 할게요. 어우. 아, 우리 공대 부자분들 많으신데요? 여태까지 테이블 무제였구나. 사만. 한탈게요. 없는 눈님 사만. 와. 우리 이것도 처음 나온 건가요? 좀가바르?
네, 처음 나왔습니다.
어.
아, 아니 저는 저희 공대 아 되게 좀 싸게 좀 싼 편이구나 했는데 이 사람들 골드 엄청 지고 계셨네.
오, 맞아요. 싸다고 생각을 했는데 항상. 전멸의 건틀 갈게요. 우리 형아님 만, 없는 눈님 만천, 우리 형아님 만 이천. 칸들 할게요. 만 이천.
생존기 켜줘요, 생존기. 영뚱이 생존기. 빠꾸님 어글 드시게 좀 놔두지.
젖가시여 젖가 젖을까시여 젖을까.
안녕하세요, 대럴입니다. 화심 때부터 무기 저주공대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들었는데 지난주 무기하고 장신구가 나와서 모처럼 밀리분들의 골드 화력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이번 주도 좋은 시드가 나오길 바라고요. 다가오는 명절 가족들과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